영화에 언제나 등장하는 단골 소품이 있습니다. 바로 자동차죠. 특히 영화라는 매체는 상상력을 얼마든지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영화의 장르나 분위기에 따라서 재밌고도 신기한 자동차가 많이 등장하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영화에 등장한 환상의 자동차 탑 세븐을 뽑아봤습니다. 배트맨 시리즈 하면 떠오르는 자동차가 있죠. 바로 배트맨의 배트모빌입니다. 한국에선 배트모빌보단 배트카로 불리는데요. 팀 버튼 감독의 배트맨 시리즈부터 시작해서 언제나 개근하는 배트맨의 자동차입니다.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제일 익숙한 배트모빌은 다크나이트 트릴로지의 텀블러입니다. 이전 시리즈들에 비해서 크고 아름답게 각진 몸매, 그리고 육중한 외관을 가졌습니다. 이 정도면은 자동차라기보다는 흡사 탱크하고 비슷한 모습입니다. 텀블러의 작중 설정은 교량 건설용 군용 장갑차입니다. 시제품으로 몇 대만 생산되고 썩혀있던 물건을 브루스가 개조해서 사용합니다. 나 역시 남자라면 블랙이죠.
Does it come in black?
텀블러는 자동운전 모드나 지피에스 시스템도 있고 운전 모드와 전투 모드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주무기로는 전면 기관총, 로켓 런처, 후면에는 폭발형 지뢰가 있죠. 스텔스 기능으로 교란 기능도 있는데요. 이걸로는 경찰을 아주 쉽게 따돌릴 수도 있습니다. 텀블러의 단단해 보이는 외관처럼 방어력도 상당한 편입니다. 일단 총알 정도는 우습게 튕겨내고 콘크리트도 그냥 박살내버리거나 거대한 트럭하고 정면으로 부딪혀도 꿈쩍도 않습니다. 하지만 알피지 같은 대전차 무기에는 나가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그래도 역시 내구도가 상당한지 탑승자 배트맨은 상처 하나 입지 않았습니다. 이럴 때를 대비해서 배트포드를 사출시킬 수 있는데 자폭 시스템으로 텀블러를 폭발시키고 곧장 조커를 추격하죠. 공공칠 시리즈 하면 떠오르는 상징이 몇 개 있죠. 딱 떨어지는 수트, 섹시한 본드걸, 그리고 최첨단의 본드카입니다. 공공칠 영화를 관람하는 재미 중에 하나는 바로 이 본드카죠. 그럼 본드카 중에 유명한 자동차 몇 개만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공공칠 나를 사랑한 스파이에서는 흰색의 로터스 에스프리가 등장합니다. 잠수함으로 변신해서 잠수도 가능하고 언제든지 육지로 올라올 수도 있는 모델입니다. 다음 본드카는 애스턴 마틴 뱅퀴시입니다. 공공칠 어나더 데이의 본드카인데요. 역대 본드카 중에 최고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미지 반사로 완벽한 위장술, 자동 목표 추적 기관총, 미사일도 탑재되어 있고요. 조수석 사출 기능도 있는데 공공칠은 이 기능으로 자동차를 다시 뒤집는 데 사용했습니다. 자동차 하면은 바로 떠오르는 영화가 있죠. 바로 분노의 질주 시리즈입니다. 이 분노의 질주 시리즈 중에서도 팬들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은 차는 시리즈의 오랜 주인공 도미닉 토레토의 애마 닷지 차저입니다. 상남자 느낌의 도미닉하고 정말 잘 어울리는 차량이었죠. 도미닉의 동반자 같은 자동차였는데 뭐 이 편, 삼 편을 제외하고는 죄다 닷지 차저를 타고 나왔어요. 차량도 육십팔 년식, 칠십 년식, 이천십이 년식 등등 굉장히 여러 버전의 모델을 타고 나왔는데요. 뭐 이 정도면은 소품이 아니라 자동차가 주연 배우라고 봐도 될 정도겠죠. 선이 굵고 마초적인 느낌을 가진 미국 머슬 카. 이 머슬 카의 대표주자 닷지 차저. 롱 휠 베이스의 순간적인 폭발력도 상당한데요. 이런 점 덕분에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새로운 모델도 나오고요. 오랫동안 미국에서 사랑받아온 스테디셀러 자동차입니다. 분노의 질주 시리즈에서는 여러 모델들이 많이 나왔던 만큼 나오는 닷지 차저마다 죄다 박살나고 터져서 도미닉은 차저 킬러라는 별명을 갖고 있기도 합니다. 아씨, 저렇게 부셔먹을 거면 그냥 나한테 주지. 미래를 다루는 에스에프 영화라면 어김없이 등장하는 자동차가 있습니다. 바로 날아다니는 자동차죠. 토탈리콜의 자동차는 항상 도로를 이용하고 도로의 위아래 구분이 없다는 것이 그 특징인데요. 영화 설정을 보면 자기 부상 기술이 그 핵심인 것 같네요. 토탈리콜의 자동차는 운전대를 조수석으로 옮기는 기능도 있고 차체를 틀지 않고도 방향을 바꾼다든지 특수시설을 이용해서 상승 하강하는 모습도 보여줍니다.
제오 원소에서는 이백오십 년 후의 뉴욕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들이 날아다니기는 하지만 여기서는 아예 도로가 없다는 게 특징입니다. 하늘을 날아다니는 자동차라 그런지 주차 시스템도 조금 특이하죠. 이 영화의 주인공의 택시로 그 시대의 기술을 볼 수 있는데요. 면허증을 인식하는 장치도 있고
Please enter your license. Welcome on board, Mister Dallas.
각종 정보를 알려주는 안드로이드, 컴퓨터도 있습니다. 자동차보다는 거의 비행기 수준이라 그런지 내비 시스템도 삼 차원으로 정보를 알려주는 모습입니다. 약속 시간이 정말 얼마 안 남았을 때 총알같이 달려주시는 이런 택시기사님들 정말 반갑죠. 자, 그런데 여기 총알보다 더 빠른 택시가 있습니다. 바로 영화 택시의 택시입니다. 이 택시는 그냥 보통 택시처럼 보이는데요. 사실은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조수석 수납함의 비밀 버튼을 누르면은 스포츠카로 변한다는 거죠. 이 차가 변신하는 과정을 보고 있으면은 트랜스포머처럼 보이기도 하고 이 택시가 얼마나 빠른지 주변의 자동차들은 완전히 거북이처럼 보이기도 하고 교통경찰들은 쫓아갈 생각도 못합니다. 택시투의 오프닝에서는 임산부 손님을 태우고 급한 마음에 지름길로 갔는데 레이싱 경기장에서는 레이싱 챔피언을 간단하게 추월하기도 하죠. 자, 정말 급할 때 이런 기사님 만나면은 택시비 더블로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비위가 약하신 분들은 웬만하면 이런 택시를 타는 거 삼가해야겠죠. 자, 다음으로 소개할 자동차는 시간여행의 교과서로 불리는 작품 백투더퓨쳐 시리즈의 드로리안입니다. 드로리안은 브라운 박사가 타임머신으로 개조한 차량인데요. 원자력을 동력으로 사용한다는 게 그 특징입니다. 엔진 위에 있는 장치가 바로 원자로인데요. 여기에 플루토늄을 넣은 다음에 시속 팔십팔 마일, 약 백사십일 킬로미터 정도의 속도로 달리면은 시간 여행이 가능해집니다. 백투더퓨쳐 투에서는 원자로를 없애고 알 수 없는 기계를 달았는데요. 그냥 아무 물건이나 넣어도 말 그대로 쓰레기를 넣어도 동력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백투더퓨쳐 투에서 드로리안은 비행도 가능해졌습니다.
이 드로리안의 외관은 지금 봐도 정말 세련됐는데요. 이 자동차의 기능만 따져서 보면은 저는 이 차를 제일 갖고 싶네요. 자, 오늘 소개한 자동차들 중에서 이 친구들보다 더 특이한 자동차는 결코 없을 겁니다. 자동차긴 자동차인데 말도 하고 춤도 추고 주인공도 지켜주고 오줌도 갈겨주는 아주 착한 녀석들이죠. 바로 트랜스포머입니다. 트랜스포머 시리즈는 워낙 유명하니까 굳이 설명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요. 이건 뭐 거의 자동차라기보다는 로봇 생명체라고 하는 게 더 맞겠어요. 트랜스포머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캐릭터는 단연 범블비죠. 주인공의 친구이자 수호자로 활동하는 범블비는 칠십이 년식 카마로부터 시작해서 이천십육 년식 카마로까지 다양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범블비는 목소리는 나오지 않지만 언제나 활기차고 귀여운 모습 덕분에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 인기 덕분에 트랜스포머 한정판 자동차를 판매하기도 했고 완구 사업에서도 이 친구가 가장 인기라고 하네요. 영화 속 환상의 자동차 탑 세븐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리뷰엉이었습니다.